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2. 자, 히어로 대 레이너 양 선수 2324 시즌은 게이머스 에이시 갑자기 각토티 해가지고 억대제가 이제 3개가 있죠. 그 중에 하나를 먹은 레이너, 2개 먹으면은 기분 좋을 거거든요. <laughs> 두 개 먹으면 기분 좋을 건데 과연 레이너가 살아남아서 2개를 먹는 선수가 될 수 있을 것인지. 근데 스타2 시즌 중에 여러분들 억대회 연속 1년에 2개 먹은 선수가 있어요? 뭐 WESG랑 블리즈컨이라던가. 전태양이 먹었었어? 전태양 뭐 먹었지? 카토비치 WESG? 오, 그거 2개 다 내가 중계했는데 뭐 기억 못하네. 그때 맞다. 태양이가 그때부터 상금 많이 벌었어. 그 전까지는 뭔가 유명세 유명인이었어요. 냉정하게. 그 전까지는 우승 거의 못했을걸? 예언자 어느 정도 피해주고요. 오호 오호 오호. 저글링 한번 두드려 봅니다. 항상 문 단속을 못하는 준호 준호 김준호. 두 번 우승했다고? 한 번이지 않나? 나머지 한 번은 뭐 진영이랑 겹쳐서 뭐 땜빵 했을 때 아니었을까? 두 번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한 번은 확실해. 일단 입구를 완전히 좁히고요. 자, 봅시다. 점추 그리고 로보까지 올려줍니다. 레이너는 공업 저글링. 사도와 함께 예언자가 빈틈을 노려줬지만 일단 쉽사리 빈틈을 보여주지 않는 레이너. 게시 써주고요. 오, 사도가 지금 일꾼을 잡아줘야 되는데 일꾼도 잡지도 못하고 저글링한테 미리 차단을 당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레이너 초반 최적화가 정말 좋은 선수거든요. 병력 양도 많고 빈집도 해주고 거기다가 퀸으로 예언자도 다 막아주고 정면 쪽에 사도도 잘 막아주는데 일꾼 70기에다가 4베이스에다가 02업 눌러주고 있어요. 이 선수 진짜 최적화가 말도 안 돼요. 좀 대단한 게 아닌가. 템플러 아카이브에서 저그전에 선스톰? 거의 스타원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지금 드라군 질럿 하이템플러밖에 없습니다. 권장되지 않는데 히어로는 최근 또 저그전을 기깔나게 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2, 3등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선수가 히어로가 될지 레이너가 될지. 자, 분광기에서 질럿 소환하고요. 정면 쪽 압박 들어가고요. 오, 약간 애매한데요. 스톰 잘 들어가고.
Storm 쏘면서 뒷점멸 아칸. 이거 레이너 지금 전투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도 불멸자 어떻게 정리했고요. Zealot 계속 소환하면서 본진으로 어그로 끌고 정면 쪽에서 불멸자 다시 한번 추가. 아, 레이너 전투가 이 김준호, 이 히어로의 좌우측 공방전, 병력의 분배에 레이너가 양쪽 다 못 막았어요. 본진도 깔끔하게 막은 게 아니고 좌측도 깔끔하게 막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한쪽이라도 깔끔하게 막고 깔끔하게 막은 다음에 바로 또 수비하러 반대편 왔으면은 나았을 그런 상황이 나왔어요. 아칸 4기를 한 번에 만들어주고 아칸이 총 6개. 근데 지금은 또 High Templar Storm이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 단순 아칸은 조금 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지만 피드백 나오나요? 피드백 못 나왔고 일단 흑구름. 그렇죠. 이게 아칸이 약해요. 너무 조합이 안 좋았는데 괜히 히어로가 지금 공격하는 게 아닌가. 뒤로 빠진 다음에 더 이상의 아칸은 생산하지 말고 High Templar 불멸자 Zealot 같은 거를 조합을 해야 됩니다. 냉정하게 업그레이드 꾸준히 돌려주고 있고 지금 캐리어도 준비하고 있고 일꾼도 앞서고 병력수도 비슷한 프로토스 상황이 좋거든요. 충분히 좋아요. 과연 레이너까지 이번 경기 패배를 하면서 죽음의 D조가 좀 심플하게 될 것인가. 왜냐면 쇼타임이랑 사이안이 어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여기서 아칸 2마리? 3마리까지였나요? 캐리어도 나왔고요. 조합 좋으면서 굴리고 있습니다. 여기 캐논도 좋고 심시티도 좋고 단단한데요. 폭풍 진균 한번 맞춰주고 뒤쪽에서 접근하는 울트라와 바퀴. 다시 한번 스톰 피드백 나오나요? 일단은 살모사. 근데 지금 양쪽으로 싸먹는 구성이 좋긴 한데 아니 캐리어는 누가 때려요? GG. 요새 근데 앞마당을 돌파하는 그런 플레이들이 많이 안 나와서 저렇게 pylon 끼고 심시티 하는 게 자주 나와요. 원래라면 좀 권장되지 않고 여러분들도 권장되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저렇게 입구 막으라고는 잘 안 합니다. 다른 건물을 더 끼고 입구를 막는 것보다 최대한 입구를 빨리 막은 다음에 지어야 되는 테크 건물을 좀 숨겨서 지을 수 있거나 뭐 몰래 건물로 멀리 지을 수 있거나 그런 상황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좀 히어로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뭐죠? Overlord 이속업을 빨리 눌렀는데 왜 빨리 눌렀지? 뭐지? Lair를 이제 누르기 때문에 Overlord drop up을 못하거든요. 뭐지? 그냥 단순하게 빨리 보겠다는 건가? 히어로가 뭘 하는지?
예언자 오, 살았고요. 아까 한 마리 잡혔죠? 와, 진짜 보고 맞춰가겠다는 거네. 보고 맞춰나갈 수만 있다면은 이길 수 있다라는 자신감 아직 남아있다라는 거거든요. 1호의 첫 번째 압박 병력들 내려오면서 추적자 소환합니다. 뒤쪽에 저글링들 왔는데 예언자가 좀 쉽게 잡혔고요. 뒷전멸. 오, 이건 수비 너무 좋은데요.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습니다. 예언자가 계시를 쓰면서 creep을 제거하면서 간 것도 아니고. 어우, 팔토소스 국물 라면 해먹어도 맛있던데. 죄송한데 이게 우리나라의 그 표현의 자유의 문제야. 이렇게 자유를 막 주면 안 돼. 보세요, 이거. 맛있고 맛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미 잘못된 행동이에요. 진짜. 이걸 내버려 둔다라는 게 아쉽습니다. 일단 뮤탈 일꾼 좀 잡아주고요. 그러면서 나머지 병력 또 정면 소모전 갑니다. 스톰 아직 10분, 10분 아니죠. 10분 남았으면 저 5초 남았어요. 스톰으로 맹독 굴러오는 거 대처해야 됩니다. 맹독 스톰 잘 들어갔고요. 수비 좋은데요. 오, 스톰 두 방이 미친 듯이 잘 들어가서 뮤탈도 지금 잘 맞고. 아직까지 초반 손해를 메꾸려면은 조금 더 많은 걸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레이너는 7시에 저 꿀미네랄도 먹고 있거든요. 레이너 200 채우고 소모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9시를 먹으면서 라인을 그려보나요? 네, 내려오는 순간 오, 스톰 잘 쓰고요. 근데 어제 보여준 레이너의 토스전 후반 능력이 얼마 전 뭐 월드팀리그나 마스터즈 콜로세움에 비해서는 또다시 아쉬운 모습. 그게 쇼타임이라서 그냥 쇼타임이 너무 잘해서 진 건지 아니면 결국에는 또 히어로한테까지 지면은 레이너도 우승 후보로서는 이게 여러 선수한테 후반 가서 다 지면은 후반에 문제가 맞아요. 레이너의 문제가 맞습니다. 우승 후보가 아니면 모르겠는데 우승 후보인데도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또 이 게임을 후반 가서 반땅 싸움 가서 진다? 레이너 후반은 역시나 또 약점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세트는 더 유리했거든요. 아이, 감사합니다 몰롱님. 이번에 스톰 없거든요. 몸으로 맞아주고 있는 히어로. 스톰 뒤늦게 쓰고요. 불멸자가 좀 잘렸습니다. 냉정히 봤을 때 그 추적자 찌르기는 확실히 손해본 찌르기였거든요. 그래서 저그가 인구수도 앞서 나가고 모든 부분에서 앞서 나가면서 뮤탈도 뛰고 좋았는데 맵을 이용하고 레이너의 배불리면서 공격 오는 타이밍을 히어로가 정확하게 캐치를 해가지고요. 배를 불리면서 테크를 다 올리면서도 오는 러쉬를 너무 효과적으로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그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경기냐? 네이버예요. 이거는 최소 반반이고, 히어로의 후반 능력과 레이너의 후반 능력을 보면은 저는 히어로 쪽의 승리 확률이 더 높다 라고 봅니다. 그런 경기가 돼버렸어요. 지속적인 뮤탈, 저글링, 맹독충, 바퀴 찌르기를 몇 차례나 막아냈기 때문에 처음에 추적자가 다 싸먹힐 뻔했었던 그런 식의 피해는 이제 남아있지 않습니다. 문제는 뭐 세란이나 다크나 이런 선수들은 뭐 반반 게임이라도 조금 불리하더라도 감염충 살모사로 미친듯이 경기를 비비지 않습니까? 그리고 역전도 말도 안 되는 거 해내는 선수들이고, 레이너가 거기까지 오늘 갑자기 혀를 뚫는다? 그러면은 저프전에서 저그가 왜 못 지는지, 왜 감염충이 사기인지 그런 모습을 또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칸 단독으로 잘리는 거 좀 아쉽긴 하죠. 하지만 돈도 많고 해서 다른 걸로 채워 넣을 수가 있는 히어로. 위풍당당 병력들 내려옵니다. 감시타 한번 잡아주고요. 와, templar 10마리 찍었는데? 바로 아칸 5마리. <laughs> Flex. 토스가 좋아요. 뭐 hatchery 날렸고요. 와, 돈 차이 보세요. 바로 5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경기 역전을 레이너는 한 번도 하는 걸 보여준 적 없는데 세랄 다크는 하는 걸 보여줬었어요. 과연 레이너 일단 흑구름 쓰면서 아칸 바보 만들고요. 아칸부터 정리하고 캐리어 납치로 땡겨가서 타락기로 정리. 일단 싸움 구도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저거 너무 좋았어요. 지금 아칸 별로 안 남았고 스톰 뿌리면서 타락기. 싸움 구도 진짜 좋았어요. 더 많은 걸 취하려면은 역시나 이제 감염충 같은 걸로 도망가는 거를 묶은 다음에 패야 돼요, 여러분들. 왜 싸움을 하고 도망가는 상대한테 머리 끄댕이를 잡습니까? 못 도망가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머리카락 패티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도망가게 만들면은 결국에는 돈을 많이 먹고 있는 히어로 입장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병력 갉아먹고 하면서 레이너는 돈 없게 만들고 본인은 돈으로 찍는 거예요. 방금 앞점멸 좀 욕심 아니었을까요? Storm, hold control storm.
근데 멀티가 또 날아갔죠. 히어로는 9시 먹고 있고 7시도 가져가고 있거든요. 솔직히 농담이 아니라 저는 마루, 다크, 히어로 셋 중에 한 명이라고 봤어요. 그만큼 레이너가 카토비체, 블리즈컨, 뭐 게이머즈8 이런 억대회에서 너무 꾸준히 잘해줬기 때문에 평균 성적이 굉장히 높을 거거든요. 억짜리 대회. 쇼타임, 마루, 히어로한테 다 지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근데 지금 살모사랑 진균 너무 잘 썼는데 아쉽게도 또 타락기가 스톰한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싸움 못 걸어요. 이럴 때 스톰 같은 거 피하고 타락기가 캐리어랑 공허 다 먹어주고 있는 돈 한번 소모하게 만드는 게 저그 역전의 시발점이거든요. 근데 지금 시발점이 아니라 시발을 할 정도로 상황이 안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추적자 러시하고 스톱! 그래도 오른쪽 잘 맞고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일발 역전은 아니더라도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레이너 엄청 잘하고 있어요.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레이너 후반이 올라오긴 했어요. 7시 쪽에 모선도 전략적으로 상대방 기지에 침투해서 리콜을 쓰는 움직임 아니면은 본대 병력에 합류를 해서 은폐장으로 까다롭게 만들어준다던가 아니면 뭐 시간 왜곡으로 공격속도 이송속도를 느리게 해주는 플레이가 꼭 나와야 돼요. 너무 큰 돈 아닌가 이거? 어? 보세요. 무감타를 준내 잘하면은 역전을 할 수 있어요. 저거는. 그런 선수가 진짜 한두 명밖에 없어서 그렇지. 히어로 웃고 있습니다. 이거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지? 내가 멀티 더 먹는데? 레이너가 이 정도였나? 잠깐만요. 이건 농담 아니라 지금 레이너가 계속 이 경기력 하잖아요. 역전이에요. 이 순간부터 이미 역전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와, 이거 한타를 못 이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이렇게 감염충 잘라주는 움직임. 진균. 아, 근데 감염충 두 개 자르고 또 추적자 다 내주고. 야, 이거 6시, 6시. 근데 조합이 너무 개똥인데 이거. 모선은 그냥 뽑았다가 잡히는 용도로 썼고요. 스톰 피드백 써주고요. 진균.
지금 앞선에 있는 아칸부터 잘라주고 진균 맞추면서 무리군주가 달려드는데 타락기도 가고 해처리가 날아갔지만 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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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균 계속 쓰고요. 진균 너무 잘 써요. 감염충 이렇게 잘 썼습니까? 근데 이게 결국 이 병력 다 못 먹으면은 레이너가 좀 아쉬운 그런 플레이가 될 수 있는 진균. 왜냐, 레이너 6시 날아갔고요. 김준호 12시도 먹고 7시도 돌아가거든요. 아이야, 돈 때문에 질게 생겼습니다. 레이너 계속 막으면서 해처리가 날아가고 있어요. 이럴 때 울트라 4마리, 맹독 4마리가 막 12시를 날려주면서 막 해야지 레이너가 역전을 하는 건데 아직은 역전까지는 힘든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히어로가 웃는 표정까지 나오면서 이거 왜 안 끝나지라는 제스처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다시 한번 진균. 아, 근데 타락기에 체력이 스톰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진균. 아, 타락기 손대만 톡하고 터질 것 같은데요. 스톰 다시 한번. 울트라 불멸자 있고요. 다시 한번 진균 타락기. 이게 레이너가 돈이 없기 때문에 이런 소모전은 안 좋거든요. 히어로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거 반반 싸움 나오면은 히어로가 지금 본인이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거든요. 왜냐면 저그보다 멀티가 더 많은 거는 히어로가 모를 수가 없어요. 아, 레이너의 광탈이 눈앞입니다. 이제는 눈앞인 것 같아요. 앞점멸 그냥 박아버리고요. 아, 레이너. 아, 이거 그러니까 돈 찍누를 잘하고 있어요. 냉정하게 같은 돈 먹으면은 레이너의 오늘 감염충 활용 능력, 무리군주 컨트롤, 살모사 잘 썼습니다. 역전을 할 만큼의 엄청난 미친 컨트롤 아니었었더라도 잘했어요. 근데 아무리 잘해도 돈 찍누를 이렇게 아이고. 자, 히어로 지금 토스들이 냉정하게 히어로 빼고 다 탈락할 위기거든요. 프로토스의 마지막 수장의 힘으로 진출 가능성 높여주고 있습니다. 12강에 지금 토스가 한 명이 될 겁니다. 아마 거의 한 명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대진표 뜨면은 또 크들값 오지게 나오거든요. 토스 한 명밖에 없는데 이거 밸런스 말이 되나요 하시는데, 아니 뭐 여러분들 한 명이라도 올라가는 거에 감사하십시오. 휴먼. 아, 언제부터 여러 명이 있었다고 미리 좀 두드려 패야 돼. 아니 언제부터 많이 있었다고 자꾸 막 한 명 줘도 막 되게 막 감사함을 모르고 말이야. 레이너 지금 이거는 200% 진 거 알아요. 근데 이거 치는 순간 광탈이 확정이다 보니까 선뜻 GG를 칠 수가 없는 거죠. 미니맵 보여드릴까요? 미리 보시면 토스가 저그보다 두 개를 더 먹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반땅인데 토스가 저그보다 두 개를 더 먹었어. 니 악한 쩔더라. 히어로 입장에서는 가져가. 스톰 끝까지 감염충 컨트롤 해주고 있는데 아, 많이 아쉬워합니다. 빅게임 헌터 레이너가 광탈이 확정이 되면서 12강에 프로토스 최소 한 명은 거의 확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김준호 선수 승리 축하드리고요. 정말 멋진 경기였는데 김준호 선수가 경기 끝나면서 약간 좀 세리머니 같은 좀 하신 걸로 봐서는 멋진 경기였다고 스스로 좀 직감하신 것 같아요. 김준호 선수가 보시기에 경기 중에서 이게 가장 멋졌다는 순간이 좀 있을까요?
일단 감사드리고 제가 멋졌다고 생각해서 세리머니를 한 건 아니고 제가 첫 단추를 좀 잘못 끼는 바람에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그거를 좀 털어내는 듯한 그런 속 시원함 때문에 나온 것 같아요.
레이너 선수가 되게 질질 끌고 이렇게 좀 계속 발목을 잡으려고 노력했던 것들이 있는데 이걸 좀 극복해낼 수 있던 그런 좀 방법은 좀 뭐가 있었을까요?
일단 령우와의 게임을 통해서 얻은 교훈이 좀 컸던 것 같고 어제 쇼타임 선수의 경기를 봤는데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벤치마킹을 많이 했는데 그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조성주 선수의 경기와 함께 이제 쇼타임 선수의 경기가 남아 있는데 쇼타임 선수와의 이 프프전 대결이 좀 기대가 되시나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그전이 제일 자신 있어서 저그전을 2승 한다는 전제하에 만났어야 되는데 안 좋은 상황에서 맞닥뜨리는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집중하고 방금 경기처럼 집중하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